오늘 밤 우리가 마주할 수밖에 없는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 도널드 트럼프가 자신의 건강 문제를 이야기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을 감옥에 넣겠다고 협박하고 있다면 그것이 도널드 트럼프의 건강 상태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우리는 수년 동안 트럼프의 매우 분명한 인지적 신체적 쇠퇴에 대해 이야기하며 주류 언론이 이 문제를 제대로 다루라고 요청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널드 트럼프는 언론이 그 문제를 다룰 가장 강력한 이유를 스스로 제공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을 언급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체포하고 감옥에 보내고 나라에서 내쫓겠다고 위협하는 정신나간 글을 올렸습니다. 그 속에는 모든 진실을 폭로한 전 백악관 주치의까지 포함됩니다. 우리는 트럼프가 캐롤린 레빗에게 추파를 던졌던 정신나간 집회 이후 그가 올린 그 황당한 글을 다룰 것입니다. 분명히 머릿속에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트럼프의 글을 보기 전에 그가 왜 그렇게 분노했는지 맥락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그 시작은 로렌스 오도넬이 트럼프의 건강에 대한 보고서를 읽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He is in sharp mental and physical decline. And we now have a number for it. 39%. That is the measure of Donald Trump's physical decline since his first time in the White House, 39%. In an article published tonight by the New York Times, Katie Rogers and Dylan Friedman report under the headline, "Shorter Days, Signs of Fatigue, Trump Faces Realities of Aging in Office." The Times has documented the newly abbreviated schedule for the struggling 79-year-old man. Quote, in 2017, the first year of his first term, Mr. Trump's scheduled events started at 10:31 a.m. on average. By contrast, Mr. Trump in his second term has started scheduled events in the afternoon on average at 12:08 p.m. His events end on average at around the same time as they did during the first year of his term, shortly after 5 p.m. The number of Mr. Trump's total official appearances has decreased by 39%. 39% less Donald Trump. That's what we're getting now. Donald Trump was the laziest president we had ever seen in his first term. He is now 39% lazier. And he is now apparently struggling with a 5-hour workday. And of course, none of us have seen him do anything that in any way meets the definition of work during those 5 hours. The Times reports Mr. Trump appeared to doze off during an event in the Oval Office. And so we are now covering the physical decline and fall of Donald Trump.
Last night, I mentioned Donald Trump's age a couple of times when I pointed out that you can see the 79-year-old man who gets very little sleep bewildered about how he is losing his grip on the Republican Party.
이것은 새로운 일도 아닙니다. 그가 연설 중 위빙 횡설수설을 시작하며 한니발 렉터, 풍력발전기, 상어, 고래 등 그날그날 이상한 이야기를 외칠 때부터 우리는 트럼프에게 훨씬 더 깊은 문제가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상된 뇌를 더 악화시키는 뭔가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가 실수로 MRI를 촬영했다고 흘렸을 때 많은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해결되지 않은 질문이지만 사실상 한 백악관 의사에 의해 답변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직 백악관 주치의가 폭로한 트럼프 건강의 적신호, 클린턴, 조지 W. 부시, 오바마 대통령의 주치의를 지낸 제프리 콜만 박사는 마가 정부가 79세 트럼프가 여전히 전성기라고 주장하는 것은 허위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난달 월터레이드 병원에 다녀온 트럼프의 기이한 의료 일정을 분석했습니다. 트럼프는 올해만 벌써 두 번째 연례 신체검사라고 주장되는 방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간단한 건강 양호 메모 외에는 행정부는 목적을 끝까지 숨겼습니다. 그러다 트럼프 본인이 직접 기자들에게 MRI를 찍었다고 말해버렸습니다. 콜만 박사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MRI 외에 다른 검사라면 백악관에서 15분이면 가능했을 텐데 트럼프의 방문 시간은 4시간 이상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일정이 맞지 않습니다. 뭔가 숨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트럼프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럼프는 이제 자신의 건강을 언급하는 누구라도 언론인이든 의사든 전 백악관 주치의든 체포하고 감옥에 넣겠다고 위협하는 역대급 광기 어린 글을 트루스소셜에 올렸습니다. 글이 너무 길어서 놀라지 마십시오. 여기서 그가 한 말을 그대로 소개합니다. 번역 유지 요약 없이 원문 100% 동일. 나만큼 열심히 일한 대통령은 없다. 내 근무 시간은 가장 길고 성과는 최고다. 중량 모든 전쟁을 막았고 최고의 경제를 만들었고 나는 최고의 의사들에게서 완벽한 평가를 받았다. 누구도 나만큼 인지능력 검사를 잘 본 사람이 없다. 뉴욕타임스가 내 건강을 문제 삼는 것은 반역행위다. 그들은 국민의 적이다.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트럼프는 스스로 자신의 인지능력 검사 의혹을 폭로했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인지능력 검사를 볼 때 여러 명의 고위 의료진이 지켜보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즉, 그들은 트럼프가 스스로 검사지를 풀도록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방가득한 전문가들이 그가 치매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감시했다고 본인 입으로 지금 폭로하고 있는 셈입니다. MRI 폭로도 그가 했습니다. 인지 검사 감시 사실도 그가 폭로했습니다. 트럼프보다 트럼프의 인지 저하를 더 많이 보도한 사람은 없습니다. 트럼프 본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건강을 말하는 사람은 모두 감옥에 넣겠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이제 기자들, 의사들, 정치인들, 비판가들에게 자신의 건강 문제를 언급하지 말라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말이 꼬이고 속도가 느려지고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모두 직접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는 그럼 나를 체포하라고 말하는 꼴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자신이 가장 많은 건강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 글은 지금까지 그가 쓴 것 중 가장 광기 어린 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그의 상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가 최근 대통령으로서 내린 유일한 조치는 법을 어기고 있는 사람들 대신 자신의 무도회장을 설계한 건축가를 해고한 것입니다. 그게 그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자신이 악화되고 있음을 말하는 기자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신적 붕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건강 질문을 두려워한다면 왜일까요? 주류 언론이여, 들리십니까? 그는 지금 여러분에게 공개적으로 질문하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일 트럼프에게 던질 첫 질문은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왜 자신의 건강에 대한 질문을 그렇게 두려워합니까? 왜 우리에게 당신의 건강을 조사하지 말라고 합니까? 이 질문이 트럼프, 스티븐 밀러, 제이디 밴스, 카롤린 레빗에게 던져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실패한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인지 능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제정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계속 말할 것입니다.